창의력 퀴즈. 다음과 같은 등식에서 두 개만 움직여서 올바른 등식으로 만드시오. 18과 14의 1을 각각 세워 마이너스를 나누기로 만든다. 다음 알파벳 중 6글자를 남겨서 한 단어를 만드시오. 바나나, 즉 SIXLTTTRS를 제외하고 6개의 알파벳만 남기면 바나나가 나옵니다. 밭을 갈고 있는 소녀에게 나이를 물었더니 밭둑이 무너졌어요 라고 답했다. 그렇다면 소녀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10살. 밭전에서 밭둑이 모두 무너져 둘레를 다 없애면 10이 나옵니다. 아래 물음표에 들어가는 숫자가 무엇인지 맞추시오. 이 문제의 답들은 거스름돈의 동전 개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100원 빼기 10원은 90원이죠. 90원의 동전 개수는 50원 1개, 10원 4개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동전이 나옵니다. 마지막 식에도 대입해보면 100원 빼기 50원은 50원이니까 50원짜리 동전 1개라 답은 1이 됩니다. 정준이는 호연이로부터 다음과 같은 쪽지를 받았다. 쪽지의 내용은 무엇인지 맞추시오. 케이크. 알파벳들 사이에 있는 영어 개수를 숫자에서 영어로 바꾸면 케이크가 나옵니다. 아래 문제의 답을 맞추시오. 93. 가로로 쭉 나열해 놓으면 위의 식처럼 돼서 곱하기 후 덧셈을 했을 때 답은 93이 나온다. 다음 물음표에 들어갈 도형은 무엇인지 맞춰보시오. 이 도형들의 규칙은 기역, 니은, 디귿, 니은, 리을을 뒤집어 붙여놓은 모습이므로 미음 두 개가 붙어있는 모습의 도형이 정답입니다. 정훈이에게는 5리터와 3리터의 통만 한 개씩 있다. 4리터의 물이 필요한데 4리터의 물은 어떻게 만들까요? 먼저 5리터 통에 물을 가득 담아 3리터 통에 붓습니다. 3리터 통 안에 있는 물들은 버리고 5리터 통에 남아있는 2리터 물을 비어있는 3리터 통 안에 붓습니다. 다시 5리터 통 안에 물을 가득 담고 5리터 통에 있는 물은 2리터 물이 있는 3리터 통 안에 부으면 5리터 통 안에 4리터 물이 남게 됩니다. 각 모음과 자음을 회전하지 않고 이동시켜 올바르게 재배치하시오. 스파이더맨. 물음표 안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인지 맞춰보시오.
28. 이 숫자들은 월별 날짜를 나타내므로 답을 28입니다. 여러분들은 10문제 중에 몇 개를 맞추셨을까요? 9개 이상 맞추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상위 3%세요. 상위 3% 안에 들어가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